믿어도 믿지 않아도 환경의 어려움도 부자나 가난한 자나 큰 교회나 작은 교회나 근심, 걱정, 낙심, 좌절 다 있는 줄 믿습니다. 큰 교회는 큰 교회 나름대로 성도가 들어오는 것 같지만 뒤로 빠져나가. 할렐루야. 그것도 걱정이요. 개척교회는 개척교회 나름대로 성도가 부흥이 안 되는 것도 또 걱정이요. 할렐루야. 나름대로 다 있습니다. 부자도 마찬가지예요. 근심, 걱정. 그 집에 들어가 보세요. 저는요, 청년 때 제가 간호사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요즘에 그게 없어졌어요. 서울에는 이런 데는 모르겠고요. 서울에는 요즘에는 없어졌는데 서울에는 가면 약국에 예전에는 이 주사 놓는 사람들이 있잖아. 가면 한 번 놓으면 그 당시에 제가 할 때 오천 원 하다가 또 육천 원 따고 칠천 원 따고 막 그럴 때 제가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전도를 더 많이 했어요. 전도왕이었다니까. 전도왕. 구원받은 하나님 너무 감사해서 딱 주님이 영안을 열어 보여주는데요. 세상에 너같이 그 사람 머리 스타일이 어떻게 했는지 옷은 어떻게 입는지 그게 보이지 않고 너같이 예수 믿지 않는데 불신자의 삶을 살고 있는 그들의 영혼들이 보여지고요. 또 예수는 믿 아니 예수는 믿으면서도 마찬가지고 믿지 않는 가정들도 마찬가지고 깨어진 가정들이 우리 같은 가정들이 너무 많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실제로 봐봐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서도 아직 부부가 하나 되지 못하고 니 잘난 니 내 잘난 니 너 때문에 내 때문에 그러는 분들 얼마나 많아요. 그것을 저는 예수 믿는데 바로 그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 가정들을 회복하는 가정회복사요. 할렐루야. 그리고 예수 믿지 않는 그런 사람들 전도하라고 전도의 불을 주셨어요. 그래서 날마다 전도하는 거예요. 제가 날마다. 그래서 제가 감리교회 나가가지고 연회에서 상도 타고요. 한번 와보라 하는 초청주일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백 명 넘게 데리고 오기도 하고 결신자가 이십 명 넘게 나오기도 하고. 할렐루야. 여기 전도도 많이 한다는데 전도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때가 되면 하나님이 이렇게 이끌어가는 들었습니다. 아멘. 그리고 기도를 많이 하셔야 돼. 기도. 아멘. 그리고 영적 전쟁들을 많이 하고 있는 가운데 있어요. 기도 많이 해서 승리하셔야 돼. 그러면요, 이렇게 악한 흑암의 영들을 영적으로 묶인 자들 자기가 축기 연사를 강하게 줍니다. 아멘. 여러분들 환경을 그렇게 겪게 하는 것은 하나님 그런 환경을 통해서 그런 것을 극복할 수 있는 치유자로 들어서기 위하여서 또 영적 특별히 공격이 있는 사람들은 그것을 승리하면 그 과정의 통로로 사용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물질로 많이 어려운 분들이 있잖아요. 그 통로로 통하여서 기도로 또 승리하면요, 그분들이 또 어때요? 물건을 푸는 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였더라 어때요? 그래서 여러분 이 감사해야 되는데도 감사하지 못하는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인 것처럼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여러분 지금 힘들다고 지금 원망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그러나 여러분 지금 어제보다도 오늘 어저께 처음보다도 지금 얼굴이 환하게 더 좋아한 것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과 함께하고 주님께 맡기기만 하면 그래 주님은 때가 되면 이 환경을 변 문제는 그대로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때요? 어제보다도 아까 처음보다도 지금 얼굴이 여러분 확 바뀌었던 것처럼 주님은 분명히 좋은 것으로 축복하실 텐데 그러지 못하고 원망하고 낙심하고 좌절하는 모습이 여러분들의 모습인 것처럼 할렐루야.
그러는 거, 그러는 것처럼 여기도 어때요? 이 홍해가 갈라지는 이런 사건을 체험하고도 감사해야 되는데 감사하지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하리래요. 물을 어때요? 그건 물이 서서지 맡하지 못하리 뭐 마시지 못함으로 모세 지도자 모세 보고 뭐라 그랬어요? 이곳 물이 서서 마시지 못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모습이 이십사 절에 나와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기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무엇을 마실까 하매. 지금 말로는 이렇게 돼 있지만요, 이거를 어느 주석이 이렇게 제가 찾아보니까요, 이거 물이 있어서 마시지 못하니까 원망하매 이렇게 지금 무엇을 마실까 하매 이렇게 나와 있죠, 문자적으로는. 근데 제가 주석을 이렇게 이제 준비하면서 한번 찾아보니까요, 요즘으로 말하자면요, 뭐 촛불 시위를 한다든가, <laughs> 할렐루야. 무슨 말인지 알죠? 촛불 시위를 한다든가, 어? 떼를 쓰는 거예요. 하여튼 그 정도로 강력하게 이 물이 있어서 어떻게 마시느냐고 그런 거예요. 악질 중에 악질이요. 여러분들 때도요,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은혜가 얼마나 감사합니까? 저도 구원받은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일이 올인하는 것처럼, 아멘. 그런데도 여러분 구원받은 은혜는 온데간데 없고 감사치 못하고 원망, 조그마한 것 갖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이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다. 이게 바로 내 모습이다 하고 깨닫는 것이 은혜 중에 은혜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러나 어때요? 그 한 사람, 그 많은 무리 속에도 한 사람 깨어있는 지도자를 통하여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여 내었던 것처럼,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가정에 어떤 위경에 처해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깨어있는 한 사람, 여기 본문 말씀에 모세처럼 지도자가 되셔서 여러분들이 깨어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가정을 살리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의 일터를 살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섬기는 기도원을 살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섬기는 교회를 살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일하는 사업장을